액정 고장난 휴대폰 데이터 옮기기. 액정이 고장난 휴대폰. 허브. 새 휴대폰. 마우스. 모니터 준비합니다. 허브에 모니터, 마우스, 연결. C타입을 고장난 휴대폰에 연결. 이 휴대폰은 액정 터치가 안 되는 폰입니다. 휴대폰 액정에 마우스가 보입니다. 마우스로 비번을 풀어줍니다. 액정이 안 보이는 휴대폰은 모니터에서 마우스로 비번을 풀어줍니다. 모니터에서 덱스를 종료합니다. 스마트 스위치를 찾아서 실행. 휴대폰 화면에서 보내기 무선 선택.
클릭,
새 휴대폰에서 스마트 스위치 실행.
행,
닫기 눌러줍니다. 갤럭시 안드로이드를 무선을 눌러줍니다.
눌러줍니다.
액정이 깨지거나 터치가 안 되는 휴대폰은 이런 방법으로 데이터를 옮기면 됩니다. 가져올 데이터에서 다음을 눌러줍니다.